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새 잘 주무셨습니까? 12월 19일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루 한 말씀 함께 묵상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금요일부터 주일까지는 저희 교회 새로운 샤인 선교센터 친교실에서 그림 전시회 및 판매 행사를 진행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4장 3절로부터 13절까지의 말씀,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아침에는 어제와 연이어서 세 가지 시험을 이기는 길 그 두 번째 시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시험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두 가지 종류의 시험과 두 가지 시험의 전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죠. 시험의 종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시험과 사단으로부터 오는 시험이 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시험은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한 시험이고, 사단 마귀의 시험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멀어지게 함으로 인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풍요로움을 누리지 못하게 만드는데 그 목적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이 시험에 두 가지 전제가 있죠. 하나는 이 시험은 우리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이 세상에서 지속된다는 것이고, 하지만 두 번째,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충만한 자는 이 시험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전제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한 이 세 가지 시험의 구체적인 내용과 예수님의 대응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이것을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하는 사단 마귀의 시험에 적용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사단 마귀는 3절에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이렇게 유혹합니다.
먹고 사는 문제에 대한 유혹이죠. 돌이 변하여 떡이 되기를 원하는 욕망을 지닌 존재가 바로 나 자신임을 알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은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면서 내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이라고 표현한 점입니다. 마귀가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닌지 묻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는 누구보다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알고 있는 존재이죠. 마귀의 의도는 무엇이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지만 그분이 가진 신적인 능력을 인간의 욕망을 충족하는, 이 먹고 사는 문제를 충족하는 일을 위해 쓰라 하는 유혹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얻는 하나님의 능력, 신앙의 능력은요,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나라를 위해 사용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사단 마귀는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달란트, 사명을 우리의 욕망을 충족시키는 일을 위해 사용하라고 지금 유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대답이 뭡니까? 예수님의 대답은 인간이 돌이 변한 떡으로만 살아가는 이 욕망 덩어리의 존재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진리의 양식을 하루하루 내 삶의 양식 삼아 사는 존재임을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 것이죠. 그렇죠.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시간에 하루 한 말씀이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영적인 만나가 되어서 이 생명의 양식을 통해 주님이 허락하신 것들로 우리의 삶을 채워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 마귀의 시험은 내가 만일 내게 절하면, 나에게 절하면 다 너의 것이 되리라 하는 7절의 말씀이죠. 명예와 권력에 대한 욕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유혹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을 얻기 위해서라면 마귀에게도 절을 하고 싶은 그런 욕망의 존재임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마귀가 예수님께 다 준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다라는 것은 세상의 모든 권위와 영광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유혹하면서 사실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즉, 세상의 모든 권위와 영광이 자기 것이라고 속이고 있는 거죠. 세상의 모든 권위와 영광은 여러분, 하나님의 것이 분명합니다. 단 한 번도 마귀의 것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마귀가 세상의 모든 권위와 영광이 자기 것이라고 주장하면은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하나님의 자녀들조차 그것이 사실인 양 믿으면서 마귀에게 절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 것이 아닌 것 같고 유혹하고 있는데 그것에 홀딱 넘어가 버린 것입니다. 마귀의 어법은 교묘하죠. 교회 가면은 하나님께 절하라. 세상에서는 하지만 나에게 절하라. 그러면 이것이 너희 것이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영광과 권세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하나님께만 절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권세와 영광이 우리를 파멸로 이끌지 않고 믿음의 길로, 은혜의 길로 이끌게 되어 있습니다. 갈수록 진리를 알기 힘든 혼돈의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상대화시키고 절대적인 진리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이 교묘하게 합리화되고 이해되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많은 AI, 정보와 데이터의 바다에 살면서 그것을 통해 얻은 명예와 권력과 부가 우리가 얻고자 하는 인생의 목적처럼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의 주인이신 주님을 섬기는 것만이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세상의 모든 권위와 영광이 아닙니다. 천지의 주재이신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섬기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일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마귀의 유혹은 9절에서 10절을 보니까 여기서 뛰어내려라. 하나님께서 너를 지키시리라는 안전에 대한 유혹입니다. 세 번째 유혹을 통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가더라도 너가 가는 길이 곧 하나님의 길이다라는 우리가 갖고 있는 원초적인 욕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인간의 가장 근원적인 욕망은요, 안전에 대한 욕구입니다. 우리가 모든 욕망을 떨쳐버리고 떨쳐버려도 마지막 남는 것은 나의 안전, 내 가정의 안전만은 남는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것이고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만큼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죠. 여기서 마귀는 놀랍게도 하나님의 말씀인 시편 91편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이 시편은 시인이 하나님의 길을 가기가 너무나 힘들고 괴롭다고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전염병과 새 사냥꾼의 올가미, 낮의 화살과 밤의 공포가 하나님의 길을 가고자 하는 시인을 위협하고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래도 시인은 자신이 하나님의 길을 가겠으니 주님께서 피난처요 요새요 방패가 되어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길을 가는 모든 길목에서 지켜주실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이 시편 91편을 왜곡하면서 하나님께서 돌보실 테니 너희 길을 마음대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고 내가 원하는 욕망을 향해 마음대로 가는 것이 믿음의 길, 신앙의 길이 아닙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심을 믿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찾고 좇으면서 힘들고 어렵고 외롭더라도 고군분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그 길을 가는 것이 믿음의 길이고 신앙의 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내 욕망을 동일시하는 것도 죄입니다. 그리고 내 안전을 미끼로 하나님의 뜻을 왜곡하는 것도 죄입니다. 다만 겸손히 하나님의 길을 깨닫게 될 때 그 길을 찾아서 미지의 길이지만 믿음과 용기로 한 걸음 한 걸음을 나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허락된 믿음의 길인 것입니다. 내 안전을 미끼로 내가 욕망하는 길을 마음대로 가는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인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 시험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하나님을 시험대로, 우리를 위한 시험대로 끌어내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의 역사를 보십시오. 홍해를 건너서 금방 도착할 수 있는 가나안 땅을 불평과 원망으로 하나님을 의심하면서 시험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무려 40년을 광야의 시간으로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나마 출애굽 1세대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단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뿐이었습니다. 물론 하나님을 시험하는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늘 용납하시고 용서하시려고 하셨습니다. 그들을 위해 베푸신 은혜가 놀랍죠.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시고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반석의 샘물을 터뜨리며 그들의 목을 적시셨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시험한 이스라엘 백성이 겪어야 할 시행착오는 너무나 큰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큰 깨달음의 대가와 시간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고 하나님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 가지 유혹을 이겨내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인생에서 경험하는 시험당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우리 인생은 먹고 사는 욕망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인생임을 깨달아야 됩니다. 두 번째, 우리의 인생은 세상의 권세와 영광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음으로 그 시험을 통과하는 성숙한 신앙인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내 욕망의 가슴을 울리는 사단의 시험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의 진리에 내 가슴을 울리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적용의 질문입니다. 오늘 나에게 다가오는 마귀의 유혹에 대해 나는 어떻게 대항하며 승리하겠습니까?
먹고 사는 첫 번째 유혹, 모든 영광과 권세를 얻길 원하는 두 번째 욕구, 마지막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려놓고 그래도 남는 이 안전에 대한 욕구를 통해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는 사단 마귀의 전략을 이해하고 말씀으로 그것을 꿰뚫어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